어, 오늘은 좀 되게 무거운 얘기를 하나 하려고 해요. 어떤 최근에 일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는 건데, 음, 자, 제목이 뭐냐면은 이렇게, 음, 기독교인이 하지 말아야 할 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 하나를 좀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참 많이 하고 있는 말이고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았을 말인데 정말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은 이 말을 안 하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무슨 말이냐? 이거죠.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 자, 이 말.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은 이 말에 동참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 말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사상은 그거예요. 연예인들 돈 잘 벌지 않냐. 아니 뭐 누구는 망했다, 누구는 뭐 몇십억 빚이 있다 이렇게 하더라도 나중에 뭐 인터뷰나 그런 거 보니까 아니 진짜 몇 년 만에 몇십억을 벌기도 하던데 결국 걔는 어떻게 살아 잘 살아가던데, 응? 불쌍한 건 우리지 무슨 걔네 걱정을 하냐. 그러니까 즉 돈을 잘 벌면 어떤 물질적인 안정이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하다 혹은 위로가 딱히 필요하지 않다. 이런 가치관인데 사실 굉장히 문제가 있는 가치관이죠. 일단 뭐 솔직한 말로 연예인분들이 돈을 잘 버는 것은 팩트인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느 정도 소위 이제 어느 정도 이상의 인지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실제로 물질적인 안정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잘 갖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은 제가 올해 그래도 감사하게 한번 티비 출연을 했잖아요. 엠비씨 에브리원에서 하는 예능에 한번 출연을 했었는데 오, 출연료가 꽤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방송계에서 뭐 등급을 매겨본다면 정말 최하등급일 거 아니에요. 제가 방송 쪽에 인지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저한테 출연료가 오 잠깐만 이 정도까지 준다고? 그러니까 그렇다고 막 엄청 부귀 영화를 누릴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일반적인 그런 뭐 임금 혹은 일반적인 제가 어디 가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훨씬 상회하는 금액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인데 어, 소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그래서 방송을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연예인만 하더라도 어, 웬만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여유롭게 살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팩트라고 한번 쳐보자고요. 물질적인 안정을 얻는다. 그러면은 정말로 이것이 있으면 행복할까? 전 조금 더 논리적인 접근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실제로 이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있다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이 사람들이 불행할 수 있는 논리적인 근거가 있거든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연구원분들이라고 한다면 벌써 어떤 얘기를 할지 짐작할 수 있겠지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관 중 하나죠. 인간의 인생이 무엇 때문에 힘들다? 죄 때문에 힘들다. 조금 더 쉬운 말로 인간의 악함 때문에 힘들다. 자, 한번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힘든지 한번 세알려 봅시다. 어, 악함은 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타인의 악함. 그러니까 세상에 나쁜 인간들이 너무너무나 많이 있고 우리는 그런 인간들의 악함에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야 돼요. 뭐 예를 들면은 전혀 모르던 사람의 악함이 나한테 영향을 끼치기도 하죠. 갑자기 웬 또라이 같은 인간이 음주운전 해가지고 갑자기 나를 혹은 내 사랑하는 사람을 확 덮쳐버리거나 아니면 전세 사기 이런 걸 당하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뭐 도둑 맞거나 혹은 악한 경제구조 혹은 악한 정치 시스템의 영향을 받거나 우리는 이런 것 때문에 매번 매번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악함도 있냐면은 내 안에 악함도 있죠. 내 안에 악함이 있어가지고 그 악함이 나한테 영향을 끼친단 말이에요. 우리는 뉴스에서 자기 스스로 자기 발목 걸어서 넘어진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봐요. 그러니까 내 안에 악함이 나를 평생 동안 괴롭게 하고 있고 이걸 정말로 잘 참기 위해서 너무너무 노력을 해야 돼요. 자, 이것이 전제로 깔려있는 상황이에요. 이것이 전제로 깔려있는 상황에 내가 돈을 벌기 시작한다. 혹은 연예인이 되어서 어떤 명예를 얻기 시작한다. 사실 연예인 하면은 얻게 되는 명예도 상당하죠. 자, 이렇게 된다면은 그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것이 이 두 가지를 엄청나게 부스트 시킵니다. 내가 만약에 돈을 벌었어. 명예를 쥐기 시작했어. 그러면요, 세상의 악함은요, 절대로 그걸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 냄새를 잘 맡거든요. 그때부터 타인의 악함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당장 여러분들 주변에서 누가 돈 많이 벌었대, 누가 성공했대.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말만 오가요? 아니죠. 그 사람에 대해서 막 질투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꼭 질투가 아니더라도 괜히 그 사람의 어떤 옛날에 감추어진 것들이 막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괜히 사람들 입에 오르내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람들의 악함이 막 몰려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얻은 것을 뺏으려고 하거나 내가 뺏을 수 없다라고 한다면 폄하하려고 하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볼게요. 내가 유명한 연예인이 되었어. 돈을 많이 벌기 시작해. 디엠을 얼마나 많이 받겠어요. 옛날에 그 아이유 씨가 그런 말 한 적이 있었죠. 디엠으로 정말 위급한 상황입니다. 제발 수술비 좀 빌려주세요 해서 돈을 보내줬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사기인 적도 있었다라고 하고, 또 특히 뭐 연예인들이 뭐 어떤 동업 제안을 받았다가 사기당한 거는 정말 너무너무나 많이 있죠. 왜냐하면 누가 봐도 돈을 가진 사람이니까 당연히 악함도 더 잘 몰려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보통 무슨 예를 많이 드냐면은 누군가 나한테 초고급 소고기를 선물로 줬다라고 해볼게요. 갑자기 누가 나한테 준 거야. 어, 저한테 왜 주세요? 어휴, 감사합니다. 어, 왜 주지? 너무 감사하게 덥석 받았는데 이거를 딱 받은 그 장소가 어디야? 아프리카 사바나 초원. 사자와 하이에나가 득실거리고 있는 그 현장에서 초고급 소고기를 받았다. 이건 절대 나한테 좋은 일이 아닐 거예요. 그때부터 이게 엄청나게 몰려드니까.
이런 상황이 된다면은 이분들이 과연 신뢰감 있는 인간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누가 나한테 다가와, 아, 정말로 좋아요. 정말로 정말 정말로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이 사람이 정말 나라는 사람이 좋은 걸까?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무언가를 탐내서 나한테 온 걸까? 그걸 구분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심이고 진심이 아니고를 떠나서 인간관계 자체를 내가 편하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사람이 어떻게 돌변할까? 혹은 이 사람의 속내가 뭘까? 솔직히 사람의 사람의 속내를 어떻게 알아? 근데 누가 봐도 나는 뜯어먹을 게 많은 입장이야. 근데 얘가 정말로 진실하고 진솔하다고 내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인간관계 자체가 붕괴될 수밖에 없는 거죠. 혹은 이걸 계기로 원래 친했던, 원래 좋아하던 인간관, <clears throat> 인간관계도 막 무너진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돈을 벌면 이렇게 타인의 악함도 강해지지만 뭐도 강해질까요? 내 안의 악함도 날뛰기 시작하죠. 내가 돈이 있으니까. 여러분, 돈과 명예가 있다는 건 뭐야? 인생에 선택권이 많아졌다는 걸 거예요. 사실 우리가 지금처럼 막 돈이 없고 능력이 없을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악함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 악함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그러니까 내가 갑질을 하지 않는 경우는 딴 게 아니라 내가 아직 갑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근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돈하고 힘이 주어졌다라고 한다면은 나는 굉장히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중에서 정말 내가 선한 것만 할 수 있을까? 아니죠. 인간의 악함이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내가 차마 넘보지도 못할 악함들, 그런 환상적인 것들이 내 손에 놓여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과연 그때 그것을 쥐지 않겠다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차라리, 차라리 돈을 벌지 않았다면, 혹은 차라리 힘이 없었다면 그 악함을 하지 않았을 텐데 괜히 나한테 힘이 생기면서 거기에 대한 유혹이 나한테 본격적으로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그 순간에 내 악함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이 있죠. 결론적으로 돈과 명예를 많이, 아, 돈과 명예를 얻기 시작하면 이때부터 악함이 나를 더욱더 강하게 덮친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악함이 되었든 내 안의 악함이 되었든 정말 일반적인 인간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연예인들은 그걸 겪으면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물론 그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체험하기 어려운 큰 돈과 큰 명예를 누리겠지만 그만큼 일반적인 사람들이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세상의 악함을 봐야 되고 내 안의 악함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어떻게든 잊어보고자 이제 돈을 쓰면서 즐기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자기 욕구를 만족시킬 만한 뭘 사 먹기도 하고 어떤 좋은 데 가기도 하고. 근데 알겠지만 이 사람의 만족이란 게 끝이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점점 더 강한 자극, 이걸 커버하기 위해 더 센 거. 마치 왜 잠 안 올 때 수면제를 먹기 시작하면 그 수면제가 점점 더 세지듯이 그 사람이 안정감을 찾기 위해서 더욱더 더욱더 강한 자극이 필요해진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어느 순간 도저히 멈출 수 없는 지경까지 올 수도 있는 거죠. 결국 이게 일반적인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에요. 사실은 이번 주 너무나 아픈 소식이 있었죠. 그러니까 어떤 연예인 분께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는 이제 소식이 들어왔고, 근데 마침 그날, 그날 제가 어떤 연예인 분하고 같이 식사할 자리가 있었어요. 원래 이제 그날 만나기로 했었는데 이제 그날 오전에 마침 이제 어, 어, 그날 오전에 딱 그 너무 아픈 소식이 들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식사 자리가 좀 무거웠죠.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사실 오늘 뉴스 때문이 아니라 안 그래도 좀 묻고 싶었다. 이제 시중에서 이제 항간에 그런 말을 많이 하지 않느냐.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 근데 좀 옆에서 보실 때 좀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그분이 했던 말이 뭐냐면은, 어, 저는, 음, 인간이 하지 말아야 될 직업 중 하나가 연예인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너무 납득이 가더라고요. 이게 정말로 일반적인 인간이 쉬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악함의 크기가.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쉽게 돈, 명예만 바라보죠. 왜? 우리가 그걸 좋아하니까. 야, 저, 저렇게 돈 많이 벌면 얼마나 좋을까? 저렇게 유명해지면 어디 가도 정말 사람들한테 환영받고 정말 떵떵거리고 잘 나가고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 그 이면에 감추어진 악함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부터 저 사람은 얼마나 많은 악함에 시달릴까? 나처럼 저걸 부러워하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더욱더 노골적으로 그걸 탐내고 뺏으려는 인간들이 얼마나 주변에 많을까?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에스비에스 가요대전을 보는데 저기 이제 수많은 그 어린 친구들이 이제 아이돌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면서 저는 되게 좀 많이 마음이 불안하고 안타까웠어요. 과연 저 친구들은 이제부터 자기가 어떤 악함들을 마주해야 할지 알고 있을까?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는 그 사람들 앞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이제 막 사랑받고 팬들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마냥 좋아 보였을 텐데 저 친구들은 자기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지 알고 있을까? 그래서 너무너무 예쁘고 잘생긴 모습으로 티비 앞에서 춤추고 노래 부르는 그 모습들이 아, 저는 되게 불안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 모든 사람에겐 위로가 필요하다. 왜? 무엇 때문에? 악함과 죽음으로 모든 사람은 고생하니까. 오히려 이 땅에서 그럴듯한 모습을 갖출수록 악함과 죽음은 더욱더 고통스럽게 다가오니까. 어, 그래서 사람들에겐 위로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 위로는 예수 그리스도이다. 때문에 어, 모두에게 예수가 필요하다라고 결론을 맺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엠마오 연구소. 엠마오 연구소.